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오늘도 좋은 아침이고요. 오늘도 같이 명언을 따라 써볼게요. 오늘은 윌리엄 포크너라는 사람이 말한 남들보다 잘하려고 고민하지 마라. 지금의 나보다 잘하려고 애쓰는 게 중요하다. 이 문장을 같이 한번 따라 써볼게요. 이 문장 내용이 참 좋아서 제가 오늘 이걸로 결정을 해봤어요. 같이 한번 좀 길긴 한데 따라 써볼게요. 길게 한번 써볼게요. 남들보다를 좀 진하게. 지금 이거 속도를 조금 빨리 해서 영상을 지금 편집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좀 이거 보이는 것보다는 저 천천히 쓰셔야 돼요. 남들보다 잘하려고는 작게. 고민하지 마라. 또 진하게 써볼게요. 하지 마라. 이렇게 긴 문장은 획도 선 긋는 그런 모양도 다 비슷한 느낌으로 가야 돼요. 군데군데 작은 글씨들은 조금 이제 내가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긴 문장은 끝까지 그냥 한번 일단 써봐야 되는 거. 그래야 나중에 이제 고칠 수가 있거든요. 지금의 나에서 나자를 좀 크게 썼고요. 보다 작게 작게 썼고, 그 다음에 잘자를 크게 쓸 거예요. 잘 이제 하려고. 그 다음에 밑에다가 애쓰는 게, 이렇게 긴 글을 쓸 때 줄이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가지 않아야 되거든요. 줄 공책에 쓰는 것처럼 일자로 잘 쓰셔야 되는데 크기야 이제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제 그런 게 잘 안 되시면 살짝 줄을 연필로 그으시고 나서 쓰셔도 돼요. 중요자를 크게 쓰고 하다를 밑으로 이렇게 길게 내렸어요. 이런 식으로 또 문장을 한번 써봤어요. 길게. 남들, 고민, 나, 잘, 중요 이런 단어들을 좀 진하게 쓰고 전체적으로 크고 작게를 한번 해봤어요. 이번엔 제노펜으로 한번 써볼게요. 남들 보다 잘자를 좀 크게 쓰고 진하게, 크고 진하게 잘 하려고, 그 다음에 빈 공간에다가 고민하지 마라를 쓸 거예요. 고민하지 마라. 하지 마라는 얇게, 작게. 그 다음에 지금의 나보다를 한 줄로. 지금의, 그 다음에 나자를 진하게. 나 보다 또 잘하려고 할 때 잘자를 크게. 잘 하려고 빈 공간에다가 애쓰는 게 중요하다. 중요자를 또 크게 쓸게요. 중, 요 옆에다가 그냥 써볼게요. 하다. 이런 식으로 문장을 구성해서 써봤어요. 여러분도 오늘 제 글씨 일단 따라 하시고요. 문장 구성을 살짝씩 바꿔서 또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